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이후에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였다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 앞에 기적과 기사가 일어나도 그는 그것을 보지 못하지요. 특별히 그 바로의 마음을 현혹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가 가진 것, 그의 재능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종국에는 그 하나님의 능력에 그 모든 것들이 제압당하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로는 종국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그의 마음은 더욱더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강팍해져 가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그 바로의 심성이 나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그 이스라엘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애굽의 10가지의 그 재앙을 온전히 심판하신 이후에 바로 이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히브리 민족을 이제 온전하게 내어줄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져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잘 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이 강팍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무슨 얘기일까? 결국은 우리의 마음이 굳은 거잖아요. 굳으면 잘 듣지 않는 것 같아요. 잘 보지 않은 것 같아요. 내 생각, 내 판단, 혹은 내 사람의 이야기들만을 듣는 것이 강팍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엇인가 우리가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고 혹은 내가 어떤 민주적이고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잘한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운 것은 아니지요. 종국에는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부드럽고 또한 복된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이 되어야 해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기쁘십니까? 아니면 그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그 말씀에 무엇인가 기쁨과 소망을 느끼지 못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오는 이 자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가 쉽지 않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이 우리의 입술에서 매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부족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가 정말로 우리에게 꿀과 같고 생명과 같은 그러한 기도의 그 시간이 되십니까? 아니면 정말로 고단하고 힘든데 정말 그 시간을 지켜야 하는 것이 너무나 지치고 힘드십니까? 여러분, 여기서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아무리 쫓기고 힘들고 어려워도 그 순간순간 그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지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망할 수 있다면 여러분에게 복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지금 내가 잘 되고 있고 내 삶이 편안하고 또한 내가 소망하는 일들이 잘 되고 있는데 갈수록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들을 빼앗기고 있어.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어. 내가 기도하는 시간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종국에는 기도함에 우리의 마음의 뜨거움이 없어지고 찬양을 듣는데 그 찬양의 가사가 들리지 않고 말씀을 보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지 않고 내 생각이 난다면, 그리고 더욱더 그 시간들을 소망하는 마음들이 없어지고 무뎌진다면, 그냥 내 일상에 종교적인 패턴화 되어진다면 우리는 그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위기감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위기의 순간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안에 복을 받을 수 있는 그 사람이십니까? 그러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때에 우리의 심령에 놀라운 성령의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심령이 다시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오늘 다시 이제 모세에게 그 강팍해진 바로를 향해서 하나님은 나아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드디어 이 애굽에 10가지의 재앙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10가지의 재앙이 일어나기에 앞서서 우리가 이제 그 10가지의 재앙의 의미를 잘 살펴보면요, 우리는 이런 구도를 볼 수 있어요. 히브리 사람과 애굽 사람이 인간적인 모습에서 싸움을 하게 되었을 때는 히브리 사람들이 애굽 사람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 사람들에게 한 사람이 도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백기사, 흑기사처럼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붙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16절에 보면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요. 그러니까 모세가 오늘 바로에게 나아가면서 내가 오늘 그 바로에게 나아갈 수 있는 그 말의 근거, 말의 힘이 뭐냐면 그 히브리 사람들을 대표해서 나아가지만 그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영향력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담대하게 모세가 그 바로에게 나아갈 수 있는 건 뭐냐? 바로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애굽 사람과 비교하자면 문화적인 것, 능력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그에게 하나님이 도움에, 그 하나님이 구원자로 세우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이제 상황이 역전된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바로는 애굽의 왕이에요. 애굽은 세상의 중심이에요. 가장 힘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이제 애굽에는 단순히 그러한 세상적인 힘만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 애굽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었어요. 바로 오늘 이제부터 우리가 10가지의 재앙을 보게 되는데 그 10가지의 재앙이라는 결국은 뭐냐면요, 이 애굽에서 신으로 섬기고 그들이 믿고 있던, 그들이 의지하고 있던 그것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누가 신인가를 보여주시기 위해 그 심판과 징계를 통해 그들이 믿고 있는 그들을 그러한 어떤 근본적인 믿음을 깨어쳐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히브리 사람과 이 애굽 사람이 부딪히고 싸우면 히브리 사람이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히브리 사람에게 하나님이 도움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이제 애굽 사람, 세상의 왕, 세상의 군대, 더 나아가서 그들이 믿는 세상의 그 신들과 연합하여서 이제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근데 중국에 누가 이깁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이기더라는 거예요. 오늘 애굽에는요, 수많은 군대가 있고요, 수많은 이웃의 나라들이 있고요, 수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히브리의 사람들에게는 오직 한 가지가 더 플러스 됐을 뿐이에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 수많은 것들을 갖고 있고 세상에 수많은 것들이 나에게 도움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다면 그것은 진정한 구원이 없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우리는 어떠한 싸움도, 어떠한 문제도, 어떠한 그 갈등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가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진짜 신이 누구냐? 진짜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하나님이 아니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힘을 얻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능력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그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제 이 모세에게 너희가 다시 바로에게 가서 우리는 광야에 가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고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계속 보면서 참 신기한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여러분, 광야, 제가 계속 말하는 건데요. 광야에서 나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는 화려한 것, 성공하는 것, 아니면 풍성한 것, 뭔가 내가 이루고 싶어하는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닌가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그랬냐면 광야에서 히브리 민족들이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요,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상황과 조건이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그 삶의 목적이고 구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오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애굽을 물리치는 것처럼 어떠한 상황의 조건, 어떤 환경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들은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가 오히려 가장 안전한 자리, 생명이 지켜지는 자리, 구원의 자리, 새로움의 자리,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자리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목적이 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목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어느 곳이든 어떠한 곳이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을 지켜가는 자에게 복이 있는 것이지, 우리가 어떠한 우리의 조건, 우리의 만족, 우리의 기쁨을 원해서 그것을 구하고 찾는 자리로 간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같으면 그 광야에 예배하러 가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가장 1순위로 삼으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 살아가는 것인 건지 아니면 살기 위해 예배를 이용하는 것인지 우리는 잘 분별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서든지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예배가 먼저이고 그 예배가 중심인지 아니면 내가 하는 일들을 위해서 단순히 하나의 조건을 맞추고 내가 기독교인으로서 그러한 상황들을 맞추기 위한 나의 그러한 타협인 것인지 우리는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인 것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그것을 알아야 해요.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가장 강력한 사람들, 그들이 믿고 있던 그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해버렸어요. 또한 그곳에 많은 악취가 나게 하고 그들이 먹고 마실 수 없게 하고 그들이 생산의 수단으로 생각했던 그 물고기를 얻지 못하게 하시고, 이처럼 아무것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는 취할 수 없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풍성하고 많은 것들이 있어요. 이 나일강이 어떤 겁니까? 4대 문명의 역사를 만든 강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생계의 수단이고 생명의 근원으로 삼는 나일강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못 쓰게 만드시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되고 또한 우리의 삶의 근간이 되는 것, 그런 것을 공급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 강 자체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의 삶이 안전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힘 있는, 기쁨 있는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것이지. 그 다른 것들, 하나님이 주신 그 피조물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정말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기 바랍니다. 그러나 결국엔 바로의 요술사들도 이러한 똑같은 현상들을 만들어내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참 세상이 발전하면서 능력이 좋아지고 있어요. 요즘에는 정말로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너무나 좋은 일들, 너무나 하나님이 하셔야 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착각에 빠져요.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 바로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동등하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일으키는구나. 그러나 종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들은 부분적인 거예요. 눈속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근원을 흔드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에요. 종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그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다시 한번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